안녕하세요. 최아림티비의 최아림입니다.
최영길입니다.
제가 오늘은 톰 골드원이라는 게임을 저희 아빠랑 같이 할 건데요. 자, 저 먼저 시작하겠습니다. 저는 캐릭터를 바꿀 거예요, 일단. 응? 안 바꿔주네요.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? 그땐 바꿔줬는데? 뭐죠, 이게? 이런 황당한 일이 다 있네요. 자, 이제 출발하겠습니다.
저거 녹화 버튼 안 꺼졌나 봐봐.
네?
녹화 버튼 뭔지 몰라.
어떡해! 휴, 다행이다. 휴, 다행이네요. 옆으로! 또 옆으로! 옆으로! 또 옆으로! 옆으로! 또 옆으로! 이제 위로 올라가겠습니다. 전 이 순간이 제일 좋아요. 예! 예! 일단 약간 피어! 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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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최고 점수 땄다. 아, 저는 최고 점수를 땄고요. 어, 몇 점이죠?
천사백칠십팔 점이요.
음, 별은 아홉 개 받았고요. 동전은 팔천백구?
삼백십구.
아, 삼백십구입니다. 자, 이제 아빠가 이 플레이 버튼을 눌러주세요.
자, 아빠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잠깐.
X! X, X! 여기 X.
왜? 야, 너 껐잖아.
어, 맞다. 엄마 꺼졌어.
그래서 켜고 다시 해. 그대로, 그대로 켜.
뭘 켜? 어떻게 켜?
아, 진짜.
어, 이런 게 있어? 아니야, 그냥 뚝 부어. 아빠가 할 거야. 왜 네 맘대로 하려고 그래.
알았어. 근데 그거 별로 안 좋은 거라서. 음. 도시로 가는. 음. 근데 도시로 가는 거 별로 안 좋아요. 짜! 쾅! 오래 살아남네. 아깝습니다. 여기서 아웃됐네요. 아빠가 저보다 더. 아이고. 광고가 돼. 음. 획득, 획득, 획득.
아빠의 점수는 이천백삼십삼 점에 골드는 오백구십팔 개, 별은 아홉 개 먹었습니다.
와, 우리 건물 좀 지읍시다. 음, 이거 다 완성하면 다음 레벨로 넘어가요.
또 해?
건물주.
건물은 이제 제 차례 맞죠?
왜 또 해?
야, 그만해.
그만해, 차라리. 이거, 이거 한 번만 하면 이제 끝났어.
아이고.
이제 그만해. 이제, 이제 마무리 멘트 이제.
미안하니까 그래.
자, 마무리 멘트 이제.
자, 이제 끝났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
안녕.
이제 자신의 게 정말 감동적이고 이 게임을 통해서 저는 이 게임을 통해서 제 희망사항을 알게 됐는데요.
됐습니다.
이 게임을 통해서 포기하는, 포기하지 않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. 여러분도 이 게임을 통해 어떤 점을 알게 됐나요? 여러분 정말 궁금하네요. 할 수 있다면 댓글로 꾹꾹 남겨주세요. 그러면 안녕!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꾹꾹꾹꾹. 싫어요 말고 좋아요. 여러분 사랑해요.